허리 디스크에 대한 진단 먼저 가겠습니다. 질문 보겠습니다. 엠알아이는 꼭 찍어야 추간판 탈출증을 진단할 수 있나요? 어, 어떤 원장님은 엑스레이로 진단을 하던데 이런 얘기 외래에서 많이 하시죠. 그래서 환자분들 제일 궁금해 하시고요. 챗지피티 보겠습니다. 일단 엠알아이는 일반적으로 탈출된 디스크를 감지하는데 엑스레이보다 더 정확하다. 그러니까 연부 조직을 보는 그 영상이기 때문에 자기공명 영상이죠. 당연히 디스크를 감지하는데 엑스레이보다 정확하고, 이 엑스레이는 뼈에 대한 정보를 제공합니다. 척, 척추체가 낮아졌다든지 공간이 좁아졌던 거에 대한 거를 알 수 있고, 이 추간판 같은 연부 조직, 그러니까 이런 살 같은 것들이 이제 엠알상 노출이 되지 않는다 그죠. 그래서 이 연조직, 우리가 추간판, 뭐 신경주의들을 시각화할 때는 엠알 자체가 훨씬 더 탁월하고 디스크 감지하고 평가하는 데도 적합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엠알 스캔은 탈출의 위치, 뭐 왼쪽 오른쪽이 나와 있는지 볼 수도 있고, 위로 흘렀는지 아래로 흘렀는지 볼 수도 있고, 나가는 추간공 쪽으로 나가는지 볼 수 있겠고, 크기와 심각도, 신경 자체의 색깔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얼만큼 많이 눌렸는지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수술 예후를 결정할 수 있고, 수술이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 예후도 알 수 있죠. 그래서 의사가 정확하게 진단을 내리고 적절한 치료 계획을 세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아주 어, 필요한 검사죠. 엑스레이는 주로 척추뼈 구조의 정렬, 무결성을 평가하고, 어, 기본적인 정보, 아까 말씀드린 뼈가 내려앉았는지 돌기가 어, 생겼는지 퇴행성 변화 등이 있는지를 알 수 있고, 직접 엑스레이로 디스크를 보거나 연조직 침범 여부를 평가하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엑스레이로 그 디스크를 봤다고 하시는 분은 아마 어, 그런 거 아니고 이제 의심해서 이렇게 말씀드린 거를 이제 받아들이신 것 같고, 요약하자면은 엠알아이 자체는 일반적으로 디스크 연부 조직을 상세하게 볼 수 있는 거고, 탈출된 디스크를 보기에는 엑스레이보다는 훨씬 엠알아이가 정확하고, 엑스레이는 척추 상태를 배제하고 뼈 이상 평가에 도움이 되지만 디스크를 진단하기 위해서는 충분하지 못하다. 보통 디스크 터지면은 허리 자체가 틀어지거든요. 그래서 기능적인 측만증을 보이는 엑스레이가 있긴 한데 그런 거 자체는 볼 수 있으나 디스크 자체가 나온 거를 볼 수 없다라고 답변하고 있습니다. 바드 어, 엠알 스캔은 뭐 훨씬 연조직 이미지 정, 정확하고 엑스레이를 통해서는 뼈를 볼 수 있다. 탈출된 디스크 위치와 신경에 대해 볼 수 있다. 비교도 해놨습니다. 바드는 장점이 엑스레이는 저렴하죠. 엠알아이는 비싸죠. 가격 차이가 좀 있고요. 단점은 엑스레이가 상세하지 않고 엠알아이가 비싸다. 뭐 이런, 그러니까 상세하고 가격적인 부분에 차이를 둔 거고, 결국은 엑스레이 같은 경우는 이 방사선이 들어가지만 이 영, 양 자체가 그렇게 크진 않기 때문에 뭐 씨티, 복부 씨티나 뭐 허리 씨티 찍게 되면 어, 방사선이 좀 나오긴 하는데 건강상의 위험하진 않고 걱정하셔, 하지 않으셔도 되고, 엠알 스캔 자체는 방사선이 아예 없기 때문에 애기들한테 오히려 더 안전할 수 있지만, 뭐 심박동기, 심박조율기나 금속 임플란트 같은 게 있는 사람에게는 어, 그 영상 자체가 뚜렷하지 않을 수도 있고 위험할 수도 있, 있으니까 이런 거의 검사에 대해서는 어, 주치의와 상의하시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이게 이제 엠알아이죠. 그 김해의 어떤 병원에서 이 휠, 휠체어가 아니죠. 스트레치카가 붙으면서 사고가 있었었죠. 그래서 금속 자체는 이 엠알실 주위에 있으면 안 되고, 이런 것들이 엠알아이입니다. 뼈와 이제 디스크 퇴행 여부를 볼 수 있고 연부조직도 볼 수 있고요. 이게 잘라서 중심으로 있냐, 왼쪽, 오른쪽, 이거 인대가 협착증이 있냐, 뒤쪽에 있는 돌기의 무상이 있냐, 근육의 이상이 있냐, 이런 것들이 다 엑스레이, 엠알아이를 볼 수 있는 거죠. 다만 엑스레이는 이렇게 낮아진 것들이 아 있네, 골절이 과거에 있었던 것 같고 공간이 좁아져 있네, 이 정도 볼 수 있지 디스크 자체가 나온 거는 볼 수 없는 것입니다. 이해 좀 되시나요? 결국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려면 엠알아이가 필요하다는 말씀입니다. 허리 디스크를 자가로 진단하는 방법은 무엇이 있나요? 챗 지피티 보겠습니다. 어, 일부 증상과 이제 테스트를 통해서 디스크를 의심해 볼 수 있다. 그래서 의심해 볼 수 있는 증상과 테스트를 이제 어, 나열했는데요. 허리 부분이 이제 아프다. 허리 아파서 오시죠. 그리고 신체 활동이나 동작, 앉아서 있거나 일어설 때 통증이 유발되면은 이제 디스크를 의심해 볼 수 있고, 신경 증상, 뭐 다리가 아프다든지, 여기 보면 저림, 마비, 마비 같은 발목이 처진다든지, 올리는 게 안 된다든지, 그리고 발의 통증과 저림이 있고 무릎 아래까지 내려온 통증은 허리 디스크 증상을 볼 수 있습니다. 테스트는 이제 주치의가 신체 검사 통해서 하지 직거상 검사라든지 마비 테스트를 해가지고 어, 이 증상 자체가 디스크로 인한 건지 확인해 보고요. 근데 전문가 상에서 적절하게 검사를 해보는 게 좋을 때 아까 엠알 검사가 제일 정확하다고 말씀드렸죠. 엠알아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바드는 검사에 대해서 어, 허리 디스크는 이제 자가 진단이 불가능하다고 했습니다. 일반인이 의심하기에는 좀 제한이 있다. 왜냐하면 이제 근력 테스트 같은 경우는 본인이 하기에는 조금 제한이 되긴 하거든요. 물론 걷지 못하는 것 정도는 체크할 수 있으나 정확하게 검사자가 해야 되기 때문에 바드가 좀 더 이제 정확하게 얘기하죠. 검사 자가 진단 자체가 좀 힘들고 의료 전문가에 의해서만 진단될 수 있다. 대신 의심해 볼 수 있는 게 허리 아프고 다리 통증, 감각, 그리고 무감각의 저림, 쇠약, 그리고 서있기 어려움, 구부리거나 들어올기 어려우면 이제 허리 디스크의 전조 증상이라고 볼 수 있고요. 어, 뭐 엠알 검사가 조금 부족하다 싶으면 신경 어, 근전도 검사도 시행해 볼 수 있다는 것을 언급하고 있습니다. 음, 이게 척추가 밸런스가 안 맞는 거죠. 디스크가 나오게 되면은 요, 요렇게 태, 틀어지면요, 어, 우측에 디스크가 있게 되면 반대쪽으로 틀어진 경우에 그 골반도 틀어지고 디스크 자체가 염증이 좀 그 가라앉게 되면 이렇게 반듯하게 될 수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
이게 족하수죠. 어, 사, 오 번 디스크가 많이 터지게 되면 발목이 안, 안 올라가게 됩니다. 그리고 협착이 심하거나 하게 되면 이제 족하수가 되는 건데, 이런 거는 디스크 자체가 상당히, 어, 의심되는 그런 증상인 거죠. 발목이 이제, 어, 들어올리는 게 안 되고, 그리고 그 까치발이 안 되는 경우, 이런 경우는, 어, 어, 디스크 사, 오 번과 오, 육 번 쪽 디스크를 의심해 봐야 되고, 사, 오 번 디스크 같은 경우 엄지발가락 위로 제끼는 힘, 아까 이렇게 발가락 위로 올리는 힘, 그리고 천추 오 번, 아, 천추 일 번과 요추 오 번은 발, 발을 아래로 내리는 힘, 이게 안 되면 이제, 어, 어, 내리는 힘이 약해지니까 디스크 의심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본인이 이제 그 아까 바드는 안 된다고 했는데 되진 안 되는 건 아니고, 어, 걸어봤을 때 뭐 뒤꿈치 거는 게 안 되거나 앞꿈치 걷는 게 안 되거나, 그리고 다리 올리는 게 좀 힘들거나 하게 되면 디스크 의심해보고 병원에 내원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엑스레이 진단과 테스트. 허리 디스크 같은 경우 엠알아이로 어, 정확하게 진단받는 것이 필요합니다. 엑스레이로 진단할 수 없습니다. 방사통이 없이 요통만 있는 경우는 엑스레이 촬영 후 치료 가능하죠. 약이나 물리치료도 치료 가능할 것 같고요. 신경통이 있고 저린감이 있으면서 하지가 불편감이 계속되면은 엠알 촬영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족하수, 아까 발이 처지는 거, 그리고 까치발이 안 되거나 다리가 옆으로 벌어지는 느낌, 특히나 대소변장애 있게 되면은 엠알아이 반드시 촬영해 보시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다 아시는 내용이니까 좀 쉽죠. 그래서 일단 디스크에 대한 진단과 그리고 과연 엑스레이로 진단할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을 알아봤습니다.